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슈가 나오면서 상한가, 그리고 다시 한번 거의 한 상한가 부근까지 상승이 나왔었죠. 그리고 하락세로 유지가 되면서 지금 돌파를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뭐 한 번 더 조정이 나오면서 7,500원에서 윗꼬리 반등이 한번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 구간에서 횡보를 하는지 이 부분 체크를 하셔야 되고, 아직까지는 이 조정 구간이기 때문에 5주선까지 7,500원 구간까지 하락을 했다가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월봉상 흐름도 어렵게 20월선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한 번에 끝날 것 같지는 않고, 우선은 조정이 나오는 7,500원의 가격대 이 부분에서 반등이 나오는지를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아래꼬리가 형성이 되면서 음봉에서 좋은 흐름들을 만들고 있죠. 그래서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이제 7,500원 한번 터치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이 중요 가격대에서 반등이 나오는지, 이 주가 관리를 하는지 이 부분 체크를 하시면은 다음 방향성을 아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 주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한데, 먼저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소개 영상 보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분석 영상 밑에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리딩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8월달에는 CU박스 보안 대장주죠. 4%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엔젤 로보틱스 로봇 대장주죠. 4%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10월달 넥스턴바이오 제약바이오 대장주죠. 3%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당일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을 상승하는 출발 지점에 급등을 목표로 리딩을 하기 때문에 주식의 신세계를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리딩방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소림사 단타방 열혈강호 이 등급으로 가입을 하셔야 리딩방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이 매도세, 기관이 매도세입니다. 우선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7,500원 살짝 이탈을 했다가 반등이 나왔을 때 윗꼬리 양봉으로 흐름을 만들면서 횡보를 이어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때 추세가 만들어지고 다시 반등이 나오는 흐름들이 만들어져야 제넥신이 이전처럼 상승세가 나올 수가 있겠죠. 제넥신은 이제 앞으로 매일 분석 영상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면은 영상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